오늘 여러분과 함께 일 잘하는 방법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일 잘하려고 일하는 사람. 일을 하려고 왔으니까 일을 잘하려고 하지. 근데 목적이 일을 잘하는 거예요. 조직에서 왜라는 질문을 가지고 되게 하려고 잘하는 사람, 요 두 부류로 나누어지게 됩니다. 어떻게 일하는 것이 일을 잘하는 것인지 두 개를 비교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일 잘하려고 일하는 사람. 이것은 관점이 내가 아니라 타인에 두는 겁니다. 그래서 타인의 평가와 시선을 의식합니다. 남들이 나를 일 잘한다고 보게 해야 되죠. 근데 반대로 되게 하려고 일하는 사람은 내가 해내고야 말 거야. 두 번째 보면 비교를 합니다. 일 잘하려고 보이는 사람은 저 사람보다 내가 더 타인과 비교하면서 일을 합니다. 그런데 반대로 되게 하려고 하는 사람은 나와 비교합니다. 어제의 나와. 어제 이걸 했는데 비교해요. 그런데 나와 비교합니다. 제이엘의 하나의 슬로건이 있죠. 영어로 Better than before. 우리가 과거의 실적도 전보다 좋아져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 소통하고 협업하죠. 그러다 보면 되게 할 수 있습니다. 타인과 비교하다 보면 비교 대상이 타인이기 때문에 전보다 좋아질 수 없어요. 언제 불행한 줄 아세요? 타인과 비교할 때 불행합니다. 그래서 나와 비교하는 건 나의 성장을 꿈꾸는 거예요. 행복이에요, 행복. 타인과 비교하는 건 불행의 시작이다. 세 번째 한번 볼까요? 피드백을 받아요. 이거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 어떤 사람이 말을 세게 했어, 만약에. 나를 저렇게 평가하다니. 평가로 아, 받아들여요. 그런데 되게 하는 사람의 특징은 피드백을 받으면 오, thank you. 근데 나에게 조언을 준 거예요. 근데 피드백을 물론 주는 사람도 사랑하는 마음 없이 피드백하면 안 돼요. 그게 칼로 돌아올 수도 있어요. 어쨌건 피드백은 누군가는 평가로, 누군가는 와, 감사합니다. 제가 그 피드백으로 자양분 삼아서 성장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일 잘하려고 일하는 사람은 중요한 게 타인의 잘했다라는 말이에요. 그런데 되게 하는 사람의 특징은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결과. 스스로의 결과. 제가 만족하지 못해요. 저는 그 결과가 어떤 결과에 만족하라고 말하고 싶냐면요. 설정한 목표치를 나의 좋은 결과물로 인지하지 마세요. Better than before를 좋은 결과로 보시면 돼요.
전보다 나아진 결과물이면 돼요. 전엔 누구? 타인이 아니라 나. 내가 만들어낸 결과가 전보다 나아지면 여러분이 행복하셔도 된다. 그래서 제가 하는 말이 일하는 사람보다는 되게 하는 사람이 되라. 누가 볼 땐 관점에 따라서 틀린 말일 수도 있지만 이것이 각 개인의 행복을 좌우하기도 합니다. 자기의 성장까지도 함께 이끌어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마지막 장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되게 하는 사람이 되려면 하나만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질문하십시오. 알지 못하면 하지 마라. 여러분요, 안 하는 게 차라리 낫다. 이거 그냥 하는 말 아니에요. 첫 번째 말은 너무 논리적인 말이야. 알지 못하면 하지 마세요. 두 번째 말, 이거 진짜 협박 아니에요. 알지 못하는 사람에게 일을 주지 마라. 여기서 유후 난 쟤에서 노는 거야? 오케이, 노세요. 자, 조직이 행복할까요? 그 사람이 행복할까요? 일 주는, 일 주지 않은 사람이 행복할까요? 모두 다 안 행복하겠지만 차라리 그게 나아. 제가 뭐 말하냐? 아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아는 게. 세 번째, 다 안다고 생각하는 사람과 일하지 마라. 내가 다 알아. 이 사람의 특징이 뭐죠? 질문을 안 해. 다 아니까. 진짜 교만한 사람인 거죠. 타인의 장점을 보지 못하는 거다. 너무 놀라운 건 내가 세상에서 제일 잘났던, 잘났다고 생각했던 나이가 있었는데 다섯 명이서 모였는데 나머지 네 명에게 나는 감탄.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경험이 내가 가지고 있지 않은 경험을 가지고 있고 내가 모르는 걸 그 사람이 알고 있다, 있다고요. 그러니까 우리는 세상에서 겸손할 수밖에 없어. 타인을 대하는 자세가. 그러므로 다 안다는 사람과는 절대 함께하지 마세요. 바꿔 말해볼까요? 질문하지 않는 사람과는 함께 하지 마세요. 일을. 모르는 사람에게 질문하지 마라. 똑같은 말이야. 친한 사람에게 말고 아는 사람에게 질문해라. 아, 왜 친한 사람한테 가서 질문해? 이걸 알면 그 사람이 왼수여도 가서 물어봐야 돼. 찾아가서 질문해. 돈 내고라도 질문해. 밥 사고라도 질문해. 누구를 위해서? 너를 위해서. 질문하는 사람과 함께, 질문하는 사람과 함께 일을 해라. 질문이 정말 중요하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서 질문함으로 인해 일을 되게 만드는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